이런 경전들이 있잖아요. 이게 제가 다 소장하고 있는 건데, 기본적으로 내가 기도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. 그러면 이런 그 조계사 같은 큰 절에 가시면 이런 경전을 팔거든요. 이거를 그냥 독송을 하셔도 돼요. 계향, 정량, 회향, 해탈량 이렇게 5분항해 그런 걸 꼭 안 하셔도 이런 책자를 사시면은 그거를 그냥 한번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. 보통 금강경 같은 경우는 한 30분 정도 걸리고요. 천수경은 한 15분? 하루에 한 편만 독송하셔도 그게 엄청난 거죠. 사람이 매일 뭐 컴퓨터 보고 스마트폰 보고 뭐 신문이나 잡지 보고 TV 보고 그러기는 쉽습니다. 그런 건 아주 쉬운데 이렇게 기도하는데 5분, 10분, 15분, 30분 내기는 엄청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걸 매일매일 실천하시면은 뭐 업장 소멸이라든지 소원 성취도 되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죠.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금강경이 이렇게 있죠. 독송을 하시면 한 30분 정도 걸려요. 이렇게 독송을 하는 수행법이 있고 사경을 하셔도 좋아요. 사경. 이런 책자가 불교 전문 그런 서점이나 인터넷에 보시면은 그 금강경 사경 아니면 천수경 사경, 반야심경 사경 그런 책자들이 팔거든요. 그거를 구입하셔가지고 그 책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희미하게 이렇게 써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위에 그대로 붓펜이나 볼펜 같은 걸로 그렇게 위에 그냥 그대로 따라 쓰시면 돼요. 이거는 천수경이고요. 보통 이제 대한민국 불교에서 꼭 빠지지 않는 게 천수경이죠. 천수경. 천수경 하시는데 한 15분 정도 걸리고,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기도는 수행법은 독송입니다. 독송. 경전 독송. 모든 게 다 기도예요. 이게 뭐 염불만이 기도가 아니라 경전 독송을 해도 기도가 되고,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해도 기도가 되는 거고, 관세음보살을 해도 기도가 되는 거고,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해도 기도가 되는 거고, 나는 글씨 쓰는 게 좋더라. 그러면 사경을 해도 그게 사경 기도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걷기 명상이 있고 무슨 바디스캔 명상이 있고 무슨 명상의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. 그냥 명상을 갖다 붙이기만 하면 명상이 되듯이 이 기도도 그냥 뒤에 기도를 갖다 붙이면 돼요. 그냥 나는 사경하면서 기도하고 싶다. 그러면 사경 기도가 되는 것이고, 나는 독송을 하고 싶다. 그러면 독송 기도가 되는 것이고, 사경은요, 한 번에 다 안 쓰셔도 됩니다. 그 하루에 내가 몇 장을 쓰겠다, 아니면 30분을 쓰겠다, 그렇게 정해 놓으시고 쓰시면 돼요. 그 사경 수행도 꼭 경전을 꼭 안 하셔도 되고, 그러니까 경전을 선택하실 때도 자기가 좋아하는 경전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나는 왠지 모르게 관세음보살님을 생각하면 마음이 좀 위안이 되고 편해지고 좋더라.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을 모셔가지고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사경을 하시면 좋고요. 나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좋더라. 그리고 뭐 금강경을 들으면 좋더라. 그런 분들은 금강경 사경을 하시면 되고, 나는 또 지장보살님을 모시는 게 좋더라. 그러면 지장보살님 그런 지장경을 사경하시면 되고요. 나는 또 아미타 부처님이 좋더라. 그러면 아미타경을 사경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불선아미타경 이렇게 있죠. 저는 또 아미타 부처님에 대한 그런 신앙이 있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염불에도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 그걸 좋아했죠. 절에 있을 때 불선아미타경 독송을 하는 걸 좋아했는데, 제가 또 아미타 부처님 그런 신앙이 있어서 또 스님들마다 이 교리가 조금씩 다 자기만의 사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막 절에서 나무아미타불 기도를 하니까, 야, 그거는 나무아미타불 그거는 좀 우울하다. 그건 제사 때 하는 것이다. 보통 제사 때 천도제나 그런 기제사나 그런 제사가 있을 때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많이 하거든요. 스님들 인식도 좀 뭔가 이게 나무아미타불 하면 좀 뭔가 사람 천도를 하고 제사에 관련이 있다, 그런 생각을 하는데, 그거는 저는 좀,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. 이 대한민국 스님들이. 이게 또 어떤 부처님은 어떤 이미지, 그런 스님, 그런 부처님, 불보살님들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나무아미타불 막 이런 거 막 염불 많이 하고 싶어도 몰래 하고 그랬죠. 대한민국 불교는 거의 한 90%가 그냥 관세음보살입니다. 관세음보살. 그냥 관세음보살을 좋아해요. 사시기도나 뭐 사시예불, 뭐 큰 행사 있을 때 무조건 주구장창 관세음보살님 그 정근을 많이 해요. 아니 왜 나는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고 싶은데 왜 안 될까? 주지스님이 너 그거 하지 마. 관세음보살 해. <laughs> 그러면은 그냥 관세음보살 해야 돼요. 그냥 나무아미타불은 그냥 혼자 조용히 그냥 해야 되고, 그냥 주지스님 원하는 대로 그렇게 염불을 해야 되죠.